예, 안녕하세요. 공원남입니다. 장소와 같죠? 예, 같은 날에 촬영하는 거 맞고요. 이제 상품을 나눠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음악 들리시나요? 약간 BGM으로 들어갔는데 어차피 저는 편집 따로 안 할 거니까, 예, 실제로 제가 만든 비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편집점이 안 맞을 것 같아. 예, 어쨌든 오늘은 제가 2020년도에 샀던 물품을 언박싱 할 건데, 생각해보면은 좀 지난 거라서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예, 첫 번째 상품은요, 두 가지를 소개할 건데, 첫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 너무 흔할 거예요. 이거는 사실 그렇게 어렵게 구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때 레디백 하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스타벅스 레디백, 작년에 아주 인기가 많았던 그런 제품인데요. 그에 의해서 이제 연말로 나왔던 건데, 이건 제가 실제로 쓰려고. 이거는 바로 스타벅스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정식 명칭은 스타벅스 폴더블 크로스백이에요. 혹시라도 지금은 이제 팔진 않겠지만 어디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서 쉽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건데 한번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만들어요. 가방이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스타벅스 있죠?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여기 지퍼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지퍼가 있어서 여기에 수납 공간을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깊지는 않아요. 핸드폰 정도 있는데 딱 좋을 것 같고, 이제 이걸 열어보면 여기에 자석 스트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면 딱 소리 나죠? 이렇게 되고, 안에 공간은 아이패드가 지금 이게 12인치거든요. 예, 프로인데 딱 들어가네요. 딱. 다치진 않아요. 이대로 들고 다녀야 돼요. 크기가 비교되시죠? 종이가 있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스트랩이 있네요. 여기에 이제 줄이 있죠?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이 상태로 들고 다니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어서 들고 다녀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들고 다녀도 되고, 이제 끈이 필요 없다 라고 하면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면 아주 간소한 지갑, 장지갑보다는 훨씬 크죠. 손바닥을 비교했을 때 이 정도니까. 예. <clears throat> 여기 막혀있죠. 스타벅스는 뭘 사도 간지가 나요. 아, 느낌이 좋아요. 예. 앞으로는 이걸로 해서 저희 장비를 넣으려고 제가 꺼내려고 하다가 계속 그 상태로 있어요. 제가 좀 버릇이 사놓고 계속 그렇게 잘 못 꺼내요. 좀 아까워서. 그러다가 진짜 새거 되는 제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번 기회에 보여주지 않으면 저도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언박싱을 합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뭐냐? 제가 이것도 병이에요, 병. 이게 무한도전에서 2021년 달력 세트예요. 근데 참고로 지금 3월 29일이니까 벌써 3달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무한도전부터 약간 의리로 사는 그런 주의라 이미 지날 대로 지났지만 이게 스케줄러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박기획에서 나온 스케줄러가 있고, 그 다음에 홀로그램으로 된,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모양이 바뀌어요. 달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테이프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2021년 캘린더입니다. 이렇게 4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항상 놀면뭐하니도 굿즈가 매년 나오는데 제가 사는 이유는 이제 불우한 이웃을 도울 수 있다, 전액 기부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하는 거고, 제가 사실 기부를 잘 안 하는데 유일하게 기부하는 게 바로 기부구매 방식이에요. 저도 워낙 쇼핑을 좋아하고 갖고 싶은 게 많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고객님한테 <clears throat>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해서 하는 거고요. 그러게요. 이거를 들고 다닐 수가 있을까요? 가방이랑 그 다음에 이제 놀면뭐하니 세트 보여드렸습니다. 예, 정말 이제 숙제가 하나 끝난 느낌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것들을 많이 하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언박싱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항상 제가 못하는 것들, 용기 내서 못 듣는 것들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게 있다면 저와 같이 하면서 뜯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저 같은 사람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선은 저는 스케줄러도 되게 많아요. 달력은 꼭 지금 써야 되겠다. 달력 한번 가볼게요.
예, 달력은 이렇게 생겼고요. 전면에는 홀로그램을 돼 있어서 지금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그죠? 우선은 저희가 <laughs> 1월, 2월 벌써 두 개가 지났네요. 3월은 뭐가 유행했을까? 유산슬입니다. 유산슬밖에 없죠. 유산슬 이렇게 있죠. 참 유재석이라는 그 분을 보면은 실제로 제가 광고 촬영장에서 한 번 딱 봤거든요. 저는 완전히 알바였을 때, 그때 이제 스윙스랑 유재석이랑 같이 했던 광고, 네네치킨이라는 광고에서 스텝으로 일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처음으로 스윙스랑 유재석 형님을, 스윙스, 유재석 형님을 처음 봤었어요. 되게 좋은 기억밖에 없고, 생각보다 스윙스는 나이스했고, 유재석은 형님은 제가 알다시피 굉장히 굉장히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근데 촬영장에서 진짜 음악을 좋아하시는 게 진짜 하루 종일 이어폰에 꽂고 노래만 들으셨어요. 그 정도로 진짜 음악을 좋아하신 분이라 아마 이런 놀면 뭐하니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지 않나 싶습니다. 예, 3월도 이제 3일이 남았네요. 예, 이제 4월은 뭐가 있을까요? 4월부터는 직접 한번 보시죠. 어쨌든 이렇습니다. 스케줄러랑 이런 큰 달력은 우선은 저희 집에서 할 텐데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참 많이 했네요. 보면은 아까워서 뜯질 못하겠어. 뜯어볼까요? <clears throat> 아마 공식적인 자세한 정보는 가서 인터넷에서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같이 반 자랑하는 거예요. 아, 칼 좀 준비해갖고 급하게 하느냐고? 저 진짜 한정판 병에 걸렸거든요. 한정판 보면 사주고 못 사고 사요. 근데 제가 사면 한정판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버릇이 쉽게 못 뜯어요. 네, 다 똑같습니다. 구성은 똑같은 것 같고 크기가 차이 나죠. 이거니까 이 집에 가서 벽걸이로 쓰기엔 딱 좋을 것 같아요.
왜 여기 구멍 뚫렸지? 네, 이렇게 되고 스케줄러도 까죠. 네, 스케줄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티커도 있네요. 그 다음에 신바퀴, 저도 신바퀴에게 한 매니저가 된 느낌이에요. 보시면은 달력이 이렇게 있고요. 달력이 이렇게 있고, 구성은 그 다음에 주간일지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간일지가 대부분이네요. 위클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9월에 몇째 주 몇째 주 이렇게 해서 좀 편할 것 같고, 그래도 만약에 올해가 지나가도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21년. 근데 원래 보고도 이렇게 있네요. 굉장히 깨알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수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한 건지. 책 재질도 좋고요. 들고 다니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커는 왜 쓰는지 모르겠는데 칼퇴라고 써있네요. 지금도 칼퇴를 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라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아주 급하게 이게 스타벅스에서 나온 폴더블